예, 좌익효수라는 아이디로 활동하면서 수천 개의 댓글을 올렸던 국가정보원 직원 유모 씨에 대해서 검찰이 고작 10개의 댓글만 선거 개입 혐의로 재판에 넘겨서 무죄가 나왔던 소식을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분명히 정치성을 띄운 댓글이 더 많다는 소식도 어저께 전해드렸는데 그런데 검찰이 수사 당시에 이미 700개 이상의 댓글을 선거 개입 혐의로 판단한 사실이 저희 JTBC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진술 조서를 직접 입수했는데요. 취재 기자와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서준 기자가 이 내용을 취재했습니다. 자, 어떤 자료를 입수한 건지 그거부터 좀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시죠.
예, 일단 국정원 직원 유 씨는 수천 개의 정치 관련 댓글들을 각종 사이트에 단 혐의로 검찰의 수사를 받았습니다.
예.
이 검찰이 유 씨를 조사하면서 남긴 진술 조서를 저희가 입수했는데요.
예.
이곳에는 이 검찰이 질문을 하고 또 유 씨가 답변을 한 내용들이 말한 그대로 담겨 있는 자료입니다.
그 전체가 다 담겨 있다는 거잖아요.
당시에 그 해당 날짜의 진술 조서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검찰이 지난해 기소할 때는 유씨 댓글 중에 10개만 선거 개입 혐의로 봤습니다. 저희가 입수한 조서에는 이것과는 달랐다 이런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내용을 직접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유 씨가 먼저 얼마나 댓글을 달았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검찰이 친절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검찰에서 확인한 결과 모욕 관련 댓글은 56개, 전라도 비방 등에 관련 댓글은 238개, 그리고 현재 논란의 중심에 있는 이 국정원법 위반, 다시 말해 선거 개입과 관련된 댓글은 735개 정도다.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이게 검찰의 얘기잖아요.
예, 검찰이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들이 735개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검찰 확인 결과입니다.
예, 예.
예.
근데 10개만 올렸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습니다. 당시에는 735개를 선거 개입 관련 댓글로 결론을 내놓고 이번에 기소를 할 때는 10개만 기소를 한 겁니다.
예. 예. 자, 이게 가장 뭐 핵심적인 내용일 수도 있는데 검찰이 자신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래놓고 10개만 올렸다니까 상식적으로 보면 이해가 안 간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 조서가 언제 작성이 됐습니까? 왜냐하면 이게 이 수사가 2년 이상 끌면서 그 사이에 왜 그 수사팀이 교체되기도 했지 않습니까? 그때 외압 논란도 있었고.
예, 맞습니다. 일단 이 조서가 작성된 시점은 2014년 6월 5일입니다.
예.
이 수사를 처음 맡았던 팀은 국정원 대선개입 특별수사팀입니다. 이 국정원 대선개입 특별수사팀이 해체된 시점은 2013년 말입니다.
예.
다시 말해 이 진술조서를 작성한 팀은 이 사건을 넘겨받아서 이번에 고작 10건의 기소만 한 서울중앙지검 공안 2부가 작성을 한 겁니다.
예. 지금 이서준 기자의 얘기는 수사팀이 교체되기 전에 검찰이 이거 그 국정원법 위반 관련 댓글이 735개다라고 얘기했으면 혹시 모르겠는데 나중에 수사팀이 바뀌었으니까. 근데 정작 바뀐 수사팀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도 10개만 올렸다는 게 이해가 안 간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우리가 얘기 나누고 있는 것이. 근데 검찰이 기소하지 않은 나머지 700여 개의 댓글이 사실은 검찰 말만 따라서 735개라고 해서 그걸 다 그러면 우리가 냉정하게 봐서 다 그렇다고 볼 수는 없지도 않을까요? 그러니까 검찰은 저렇게 판단했지만 들여다보면 그게 선거 개입 비용이 아니었다고 판단할 수 있는 여지는 없나요?
예, 그래서 이 댓글들을 직접 한번 보면서 저희도 판단을 해보고 시청자분들도 한번 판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죠.
예, 우선 하나만 먼저 보겠습니다. 대선이 있었던 2012년 1월에 달린 댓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야권 후보들은 안 된다. 오직 박근혜 후보뿐이다 라고 했는데요.
예.
이거에 대해서 검찰이 한 답변이 뭐냐? 검찰이 이거에 대해서 왜 이런 댓글을 달았느냐라고 유 씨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예.
그거에 대해서 유 씨가 말한 답변이 바로 박근혜가 대통령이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라고 말을 합니다.
예.
자, 그리고 두 번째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선거 한 달 전, 대선 한 달 전에 달린 댓글인데요. 좀 더 노골적입니다. 이번에 뽑아놓고 종신 여왕으로 임명하자라고 합니다.
예.
이거에 대해서 검찰은 박근혜를 선출하라는 사실상의 선거운동 아니냐라면서 추궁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 두 댓글 모두 검찰이 기소를 하면서 선거 개입이 아니다라며 기소에서 제외했습니다.
예. 댓글 수준 좀 수준이 낮긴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보니까. 아무튼 수준이 낮아도 좌우지간 선거 개입에는 의심이 충분히 갈 수 있는 내용이다 이런 얘기인데. 근데 아까 보니까 요거는 지금 11월 26일로 나와 있는데 요 전건은 2012년 1월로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건 사실 선거로부터 굉장히 먼 그 전의 시점입니다.
예.
그래서 검찰 쪽에서 선거 전 20일 그 이전에 한 거는 선거 개입이라고 보기 어렵지 않냐라고 얘기하면서 왜 상당 부분 삭제한 거죠? 제한 거죠?
아니, 이번 법원의 판결문을 보면은 법원이 댓글들을 봤을 때 선거 20일을 남겨놓고서는 댓글을 남기지 않았다.
예. 예.
그래서 무죄로 판단이 된다. 이렇게 법원이 밝혔습니다.
예.
판결문에. 근데 그거는 검찰이 법원에 넘긴 오직 10개의 댓글만 봤을 때 그렇게 판단이 된 겁니다.
아, 예. 예.
예, 하지만 저희가 진술조서를 다시 한번 보십시오. 예, 진술조서를 보면은 예, 먼저 2012년 12월 6일 댓글입니다.
예.
선거 13일 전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 당시에 문재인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이제 단일화 때문에 단독 회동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 관련 기사에 달린 댓글인데요. 보시죠. 아, 입에 담기도 좀 힘든 그런 댓글들입니다.
예.
이거에 대해서 검찰도 직접적으로 지적을 합니다. 대선이 약 13일 정도 남았는데 이러한 댓글을 달면 대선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검찰이 이렇게 말을 했었습니다.
예, 예. 그 조사하는 검찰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건 검찰이 그렇게 판단하고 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선거와 관련 없다고 검찰이 얘기하는 것은 자가당착이다.
예. 예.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댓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예. 예.
예.
보죠.
자,
이건 선거 며칠 전인데요?
대선 8일 전입니다. 예, 대략 일주일 전쯤이죠.
예, 예.
보시는 것처럼 이 문재인 후보의 군복무 관련 공약 기사에 달린 댓글인데요. 저희가 좀 방송에 쓸 수 있는 부분만 추려내서 띄운 겁니다.
예.
남한산성에 가둬서 돌려버려야지.
예.
정신줄을 놓아버렸구나. 나라 팔아서 뭐 하려고. 예, 이 정도의
뭐 방송에 쓸 수 있는 부분이라고 했지만 또 상당 부분을 가려야 되는 상황이기까지 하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그러면 의문이 남습니다. 그 700여 개라고 검찰에 얘기해놓고 왜 그러면 10여 개만 했던 겁니까?
예, 이에 대해서 이제 검찰의 입장을 밝혔는데요.
예.
검찰은 사실상 선거 운동 수준의 댓글들을 추렸다 보니까 그게 10개였다. 그리고 나머지 댓글들에 대해서는 법원에 참고자료로 제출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예.
하지만 이 진술조서들을 봤을 때 검찰 스스로도 선거 개입의 소지가 강하다고 의심을 하고 또 추궁을 했던 댓글들을 제외한 이유는 선뜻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예. 아마 시청자 여러분께서 보시기에도 이해가 안 간다는데 상당히 좀 동의를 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유 씨가 이런 댓글들을 단 게 법원은 개인적인 일탈이라고 판단한 건데 조서에서는 이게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예, 좌익효수가 드러났을 때부터 이 좌익효수 역시 국정원 윗선의 지시를 받아 국정원 업무의 일환으로 이런 댓글 단 게 아니냐 이런 의혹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
자, 진술조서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이 진술조서를 보시면은 국정원 사무실에서 짬을 내 업무 중에 달았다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사무실에서는 웬만한 인터넷 사이트에 접속이 불가능한데 글이 달리길래 신기해서 계속 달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예.
국정원에서 접속이 차단된 사이트에 이 유 씨는 국정원 사무실에서 접속이 가능했던 겁니다.
예. 그 부분도 그러니까 의심을 받는 부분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조서는 극히 일부만 지금 소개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좀 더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뉴스거리가 나오는지요.
예.
알겠습니다. 이서준 기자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